해외 양극재 공장 증설 기대감으로 에코프로비엠 주가가 어제는 오 퍼센트 그리고 오늘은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였습니다. 신고가를 경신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과연 더 오를 수 있을지, 해외 공장 증설은 얼마 정도의 규모인지 증권사 리포트와 뉴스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장티비에서는 현재 보고 계시는 총 스물여덟 개 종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에 대한 좋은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면 분석해서 십 분 정도짜리 영상을 올리고 있죠. 물론 이 종목들 외에도 같이 공부하면 좋을 종목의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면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관심 종목 리스트를 만들어서 계속 공부하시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세계 양극재 부문 이 위, 우리나라 대표 배터리 소재 업체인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사월 십삼일에 당장티비에서 소개해드렸던 종목이죠. 원래 에코프로에 속해 있던 이차전지 소재 사업 부문이 이천십육 년에 물적 분할을 하면서 에코프로비엠이 되었죠. 에코프로비엠 주가는 이십일 년 다른 배터리주들과 마찬가지로 육 개월 정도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다시 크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시가총액은 오 점 구 조로 코스닥 삼 위 업체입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오 점 사 조로 코스닥 사 위였는데 하루 만에 시총이 무려 육천억이나 늘었습니다. 주가를 보시면 칠월 십사일 기준 이십사만 사천육백 원에서 오늘 무려 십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한 이십육만 구천 원의 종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오늘 종가인 이십육만 구천 원이고요. 최저가는 십일만 천팔백 원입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십일 점 영육 퍼센트 정도고요. 지난번 소개드렸던 사월 십삼일 종가인 십팔만 오백 원을 기준으로 하면은 사십구 퍼센트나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을 보시면 올해 예상 매출은 일조 이천오백사십억으로 일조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작년과 비교해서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구백오십억 전망이네요. 올해 예상 피이알은 오십육 점 구 배로 이차전지주 치고는 낮다면 낮고 높다면 높네요. 하지만 비교 회사인 포스코케미칼의 예상 피이알인 구십팔 배하고 비교를 하면은 valuation 부담은 덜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매출 비중을 보시면 넌 아이티가 아직 육십 퍼센트로 가장 높죠. 하지만 전기차, 즉 이브이향 매출도 삼십육 퍼센트로 결코 비중이 작지는 않습니다. 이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넌 아이티향 매출은 거의 그대로인 반면에 이브이향 매출이 계속 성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즉 에코프로비엠은 전기차 배터리에 사활을 걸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넌 아이티는 전기차나 이에스에스가 아닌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오늘 살펴볼 증권사 리포트는 이베스트 투자증권 이한나 애널리스트의 배터리 소재 기업 중 top pick이라는 리포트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큐오큐로 십삼 점 삼 퍼센트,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해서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넌 아이티하고 이브이향 캠 파이브 엔씨에이 라인 가동률 상승, 그리고 이에스에스향 수요 확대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에코프로비엠은 전기차용 공장을 포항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팔만 톤 증설 계획입니다. 캠 파이브 엔씨에이 라인은 올 일 분기부터 가동 중이고요. 캠 파이브 엔씨엠 라인은 올 사 분기, 캠 식스 엔씨에이 라인은 내년 일 분기, 캠 파이브 엔 일 라인은 내년 하반기, 이 라인은 이십삼 년 초에 가동 예정입니다. 즉, 국내 증설 계획은 착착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국내 증설 계획은 이미 계획되고 착공된 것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이 도약하기 위해서는 유럽하고 미국 쪽 공장 신설이 필요했죠. 유럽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삼만 톤이 계획이었는데 주요 고객사인 삼성 에스디아이 유럽 공장 증설에 따라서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미국도 하반기에는 공장 계획이 구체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 리포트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칠월 칠일 공시로 사천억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고 육백억 규모의 회사채 발행도 결정을 했습니다. 회사채는 최대 천이백억까지 증액이 가능하니까 총 조달 가능한 금액은 오천이백억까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이 자금 조달을 하는 이유는 바로 해외 양극재 공장 신설 때문으로 보이고요. 조달되는 금액을 고려할 때 한 사만 톤에서 오만 톤까지 규모의 공장 신설이 예상이 됩니다. 이 리포트에서는 목표 주가를 이십팔만 구천 원으로 상향을 했는데 그 이후로 첫 번째를 공격적인 국내외 증설을 통한 외형 성장을 꼽고 있습니다. 즉 양극재 시작은 capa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왼쪽 그래프에서 에코프로비엠의 양극재 생산 목표를 보시면은 엔씨엠하고 엔씨에이 모두 생산량을 증가시켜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팔만 톤까지 끌어올릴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십팔만 톤이면은 국내 증설량이죠. 여기에 해외 공장 증설 규모까지 추가를 하면은 이십삼만 톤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경쟁사와 비교한 그래프를 보시면은 올해부터 이미 국내 경쟁사인 엘엔에프하고 포스코케미칼을 제치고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세계 양극재 일 위 업체인 유미코와 비슷한 수준의 capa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주가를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기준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엘엔에프, 코스모 신소재 업체 주가를 백으로 할 때 에코프로비엠 주가가 현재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피비알 밴드도 아직 상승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현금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이 퍼센트로 작지만 배당을 주고 있네요.
앞으로 캐파 증설 때문에 돈을 많이 써야 해서 당분간은 많은 배당을 줄 수는 없겠지만 향후 실적이 좋아지면 배당도 꽤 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최근 한 달간 에코프로비엠의 증권사 리포트가 일곱 건이 나왔습니다. 목표 주가는 대신증권이 삼십일만 원으로 가장 높고 유진투자증권이 이십삼만 원으로 가장 낮습니다. 목표 주가 상향 의견이 세 건, 유지가 네 건, 하향은 없습니다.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는 이십칠만 이천사백이십팔 원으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일 점 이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이것만 보면은 현재 주가가 너무 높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오늘 메리츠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삼십팔만 오천 원으로 제시를 했죠. 메리츠증권 목표 주가를 기준으로 하면은 사십삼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아직 추가 상승 가능성은 충분해 보이는 거죠. 주가가 이미 증권사들 목표 주가에 도달한 만큼 다른 증권사에서도 목표 주가 상향 의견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살펴본 증권사 리포트의 핵심을 요약을 하면, 첫째, 이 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전망이 된다. 그 이유는 캠 파이브 엔씨에이 라인 가동률 상승, 그리고 이에스에스양 수요 확대 때문이다. 두 번째, 국내 공장 증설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세 번째, 유상증자 그리고 회사채 발행을 고려할 때 해외 시설 투자도 곧 예정될 것으로 보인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영상의 핵심 요약을 다시 살펴보면, 첫째가 에스케이하고 엘지의 소송 합의로 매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다. 두 번째는 리스크 요인은 주가에 이미 기반영되어 있다. 그 리스크로는 뭐 금리 상승, 폭스바겐의 신규 배터리 업체 출현 등이 있죠. 세 번째는 향후 지속적인 캐파 증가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매출 상승이 기대가 된다 였습니다. 우선 핵심 요약 일하고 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난 이야기라고 보이네요. 하지만 핵심 요약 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유상증자 소식을 통해서 해외 공장 증설 기대감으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에코프로비엠은 공장 증설에 따라서 분명 매출은 상승할 회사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배터리 업계의 치열한 경쟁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볼 뉴스는 칠월 칠일 한국경제의 에코프로비엠 사천억 유상증자 나선다 라는 기사입니다. 앞서 증권사 리포트에서 다루었던 유상증자 내용입니다. 유상증자 규모는 사천억인데요. 주주 배정 후 실권주 공모 방식이네요. 사천억이면은 이날 시가총액 기준으로 해서 팔 점 삼 퍼센트 규모로 앞서 살펴본 대로 해외 양극재 공장 건설 목적입니다. 실권주가 얼마나 나올지 그리고 실권주 공모가도 얼마일지 아직 모르겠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코프로비엠 실권주 청약에 참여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십만 원 이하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언제든 차익 실현 가능하다는 점이 부담스럽기는 하네요. 하지만 외국인 지분율이 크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죠. 올해 초 국내 배터리 업체 주가들이 조정을 받을 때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았고 이제 막 연초 주가 수준을 회복을 한 후에 최근에 급등을 했습니다. 최근 뉴스와 리포트를 통해 쏟아지고 있는 국내외 공장 증설 소식은 분명 호재입니다. 하지만 주가가 신고가를 경신한 지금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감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배터리 관련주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양극재 top pick 업체인 에코프로비엠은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에코프로비엠의 증권사 리포트 및 뉴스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종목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신과 함께 성장하는 당장티비에서는 종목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증권사 리포트와 뉴스를 통해 종목에 대해 같이 고민해보는 채널입니다.